네, 정신 차리니까 이제 벌써 2024년이 끝났습니다. 연말에 뭐 여러모로 시끄럽고 뭐 마음 안 좋은 일도 있는데 그래서 저도 조용히 2024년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이제 그냥 집에서 이제 별다른 약속 없이 인천에서 할 거 하고 또 챙겨 먹을 걸 잘 챙겨 먹고 그러려고 합니다. 뭐 좀 마음이 굉장히 안 좋아요. 오늘 12월 31일 2024년의 마지막 날에 인천의 날씨는 좋습니다. 구름 한 점 없네요. 저번에 샀던 책을 어제부터 읽고 있는데 아직은 요만큼밖에 안 읽어서 무슨 내용인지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읽고 아직 점심 먹은 지 시간이 얼마 안 돼가지고 좀 읽으면서 소화 좀 시키고 2024년의 마지막 운동을 가볼 겁니다. 물고기는 존재하지 않는다. 네, 이제 운동을 가보려고 합니다. 뭐 예전에 린메스업 식단에서도 말했던 탄수화물 공급해주고 한 10분 정도 있다 출발할 겁니다. 그리고 요즘에 이제 연말이어가지고 운동을 좀 며칠 쉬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조금 운동을 제대로 해보려고 하고, 이렇게 제대로 해보려는 날에는 또 이렇게 부스터를 한번 먹어줘야 됩니다. 운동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제부터 날씨가 그렇게 추운 것 같진 않아요. 그래서 어차피 차 타고 가니까 얇게 입었습니다. 가서 운동 한번 해볼게요. 최근에 정말 말도 안 되는 사고가 있다 보니까 저도 연말인데 좀 처지고, 사실 매일 그 뉴스를 볼 때마다 좀 이게 진짜 일어난 일이 맞는지 좀 현실 인지가 잘 안 됩니다. 유가족분들이 더 빨리 뭐 전혀 케어될 수 없는 그런 사건이지만 빨리 한결 나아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2024년 마지막 운동은 가슴 운동이었습니다. 예, 오늘도 pullover machine으로 가슴 풀고 들어갔고, pullover machine 없으면은 덤벨 pullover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며칠 쉬었겠다 부스터도 먹어가지고 벤치프레스 1RM PR을 다시 한번 도전해봤습니다. 1RM 도전할 때는 밑에 무게부터 천천히 최대한 횟수는 조금씩 하면서 힘을 아껴야 됩니다. 그리고 벤치에서 고중량을 할 때는 이렇게 요가 매트를 깔고 하면 상체랑 벤치의 접지력이 좋아져가지고 미는 힘이 좋아지니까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저의 벤치프레스 1RM 기록은 125였습니다. 얼마 전에 달성한 새로운 기록인데 이제 120까지는 도움 없이도 그냥 가볍게 들 수 있습니다. 이전 기록이었던 125에서 5를 늘리기에는 너무 무거운 무게여서 제가 가지고 있는 개인 경량 원판으로 2.5만 올렸습니다. 이렇게 벤치프레스 1RM을 할 때는 세이프티 바가 있는 power rack에서 하던가 아니면 저처럼 이렇게 주변 사람들한테 도움을 요청하는 게 좋습니다. 저도 지난번에도 도움 요청드렸던 트레이너 선생님한테 다시 한 번만 잡아줄 수 있냐고 부탁드렸습니다. 대망의 127.5는 기분 좋게 깔렸습니다.
PT 회원이 아니어도 저렇게 한번 부탁드리는 거는 트레이너 선생님들이 다 도와주시니까 여러분도 안전하게 운동하세요. 1RM 도전은 깔끔하게 실패하고 벤치프레스 100kg로 탑세트 진행했습니다. 23년도 말에만 해도 100kg 몇 번 드는 게 정말 힘들었어가지고 아, 내가 살면서 100kg를 잘 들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이 있었는데 24년도 말에는 어느새 이걸 탑세트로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저 같은 것도 100kg로 탑세트를 하는 거 보면은 그냥 열심히 꾸준히만 하면은 운동은 느는 것 같아요. 제가 지금 평균 체중이 한 74 정도 되니까 여러분도 열심히 하면은 누구나 들 수 있는 무게일 겁니다. 이렇게 24년도 마지막 운동은 가슴 성공적으로 했고 마지막으로 어깨 운동 숄더 프레스 하나까지 넣어주면서 마무리했습니다. 올해 마지막 운동은 이렇게 끝! 네, 오늘 운동은 다 하고 왔고 오늘은 식사를 금방 할 수 있기 때문에 dextrose 30g만 먹을 겁니다. 여기 뭐 크레아틴이랑 글루타민 조금 섞여 있는데 집 가서 씻고 이러고 나서 다시 식단을 먹을 겁니다. 가슴 운동 했는데 오늘은 PR 벤치 PR이 125 저번에 달성했었는데 2.5kg 올려가지고 127.5 도전했거든요. 오늘은 실패했습니다. 실패해야 그 다음에 성공했을 때 조금 더 짜릿한 거 아니겠습니까? 2024년의 마지막 PR 도전은 실패했지만 25년도 빠른 시일 내에 또 뭐 3대 운동 제가 원하는 기록을 달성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바로바로 그렇게 달성되면 또 재미가 없잖아요. 이런 게 아마 웨이트의 매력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실패를 뒤로 하고 저는 집으로 가볼게요. 살이 많이 쪘네요. 그래도 가슴 운동은 잘 된 것 같습니다. 작년만 해도 제가 100kg 벤치를 많이 못했었는데 어느새 좀 열심히 하다 보니까 늘고 늘고 늘어가지고 이제는 탑 세트를 100kg로 한 10번 정도 하는 수준은 됐습니다. 아마 내년에 조금 더 늘 거라고 생각하고 더 열심히 해야겠죠. 그러니까 이게 완전 어느 정도 웨이트를 시작한 지 완전 극초반이 아닌 이상 무게가 잘 안 늘고 근육이 빨리 안 커지는 것 같지만 하다 보고 좀 얼마 몇 달 지나가지고 정신 차려서 보면은 그래도 중량도 많이 늘고 예전 사진이나 동영상이랑 비교해보면 그래도 근육도 어느 정도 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조급해하지 마시고 그냥 할 수 있는 걸 하면 되는 것 같습니다. 등은 뭐 그냥 그렇습니다. 뭐 제 몸이 다 그저 그렇죠.
저녁으로는 요거 소고기 안심이랑 안심 한 200g 한 덩이랑 파스타 샐러드 오랜만에 해먹을 겁니다. 그래서 좀 하기 전에 소고기 맛있게 구우려면은 좀 냉장고에서 꺼내놨다가 먹는 게 맛있으니까 피 좀 빼고 이렇게 세팅을 해두고 좀 이따가 파스타 샐러드랑 같이 소고기 이렇게 해가지고 저녁을 먹어보겠습니다. 네, 이제부터 만들어 볼 건데 이렇게 미리 밑간이랑 핏기 빼놨던 안심은 에어프라이어에 조금 해서 겉면 좀 익히고 나중에 후라이팬에 한 번 더 구울 거고요. 이렇게 에어프라이어에 넣어주고 소금 간만 해놨습니다. 나중에 후추는 구울 때 뿌릴 거고, 저는 파스타 같은 경우에는 한 번 먹을 때 한 100g 정도 먹습니다. 딱 그 정도 먹으면은 그 탄수화물도 한 밥 한 공기 정도 딱 되고, 그래서 이게 뭐 사실 손으로 막 한 움큼 잡으면 된다는데 저는 그 감이 잘 없어가지고, 아, 네. 이렇게 하면은 딱 100g. 이렇게 면은 해놓고 이제 오늘은 저번이랑 다르게 토마토 소스 아니라 그 야채로 할 거기 때문에 미리 이렇게 준비해둔 야채를 좀 물에 씻어 놓을 겁니다. 정말 간단해요. 샐러드 파스타 같은 경우에는 이거 요리라고 하기 애매할 정도로 좀 간단하기 때문에 좀 뭐 너무 닭가슴살 같은 거 먹기 싫고 뭐 파스타도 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먹으면 굉장히 괜찮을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파스타 한 9분 정도 물에 해놓을 건데 그동안 야채 씻고 뭐 이런저런 거 준비해 놓으면 얼추 시간이 딱 맞습니다. 야채는 뭐 많이 먹으면 좋죠. 이게 다이어트 할 때도 야채가 굉장히 중요하지만 오히려 이렇게 lean mass up이나 bulk up 한다고 조금 칼로리 잉여로 많이 먹을 때도 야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생각보다 이게 속도 편해지고 야채를 전 좋아해서 많이 먹는 편인데 야채를 좀 꺼려 하시는 분들 있다면 한번 식단에 한번 야채를 넣어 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그리고 파스타 네, 넣어줄 겁니다. 파스타는 9분. 네, 이렇게 파스타면 되면은 어차피 샐러드 파스타는 차게 먹는 거니까 그냥 미련 없이 이렇게 냉수에 그냥 빨아주면 됩니다. 그 우리 비빔면, 팔도 비빔면 먹듯이 그냥 냉수에 많이 빨아줘서 물 빼서 나중에 씻어둔 샐러드랑 같이 해서 먹으면 되는 아주 간단한, 빨아줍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샐러드 파스타를 굉장히 좋아해서 많이 먹고, 예전에는 팔도 비빔면 이런 걸 많이 먹었었는데 이 식단을 먹고 나서는 팔도 비빔면 같이 좀 찬 면이 먹고 싶을 때 이렇게 샐러드 파스타로 대체하는 편입니다. 이렇게 뭐 고기를 더 굽고 이럴 동안 이렇게 물을 좀 빼놓고 저는 이어서 이제 고기를 또 구워 보겠습니다. 얘는 이제 따로 꺼내가지고 여기 팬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구워주겠습니다. 얘를 그래서 와우.
그래서 고기도 이렇게 살짝 구워주고, 이렇게 샐러드 파스타랑 고기 이렇게 같이 먹으면은 사실상 탄단지가 굉장히 만족스러운 한 끼 식단이 됩니다. 좀 귀찮아서 그렇지, 면하고 이렇게 하는 게 귀찮아서 그렇지, 한번 손에 익으면은 한 준비하는데 15분 정도 걸리는 굉장히 추천드릴 만한 식단입니다. 이제 씻어둔 파스타에, 아니 씻어둔 파스타래. 씻어둔 샐러드에 그 차갑게 물 빼둔 파스타 넣고, 저는 뭐 소스는 개인 취향인데 저는 요 이탈리안 드레싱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요게 샐러드 파스타랑 잘 어울리는 느낌이어서 먹고 있습니다. 그래도 올리브유 기반이다 보니까 지방은 좀 있어서 만약에 다이어트 중이시라면 좀 칼로리 확인은 필요할 겁니다. 저는 이제 다이어트는 아니어서 대충 그냥 입력해서 먹는데, 그렇게 하고 또 아시는 분들은 다 알죠. 할라피뇨를 빼먹을 순 없습니다. 몇 개 좀 넣어주면 굉장히 괜찮죠. 저는 좀 많이 넣습니다. 이렇게 해서 준비해주면 끝입니다. 해둔 고기 속이 잘 익었을라나 모르겠네요. 잘 익었습니다. 약간 medium well-done 느낌인데 뭐 괜찮죠. 저는 미디움 레어 이런 걸 선호하지만 지금 가위로 잘리는 거 보아서는 괜찮게 익은 것 같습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단백질 급원은 다양하게 먹을수록 좋습니다. 이런 소고기도 다이어트 중이 아니시라면 지방이 조금 있어도 괜찮기 때문에. 네, 그래서 대충 이렇게 샐러드 파스타랑 오늘의 고기 이렇게 저녁 한 끼가 완성됐습니다. 아마 2024년에 마지막 끼니는 아니에요. 왜냐면 아직 오늘 칼로리를 다 못 채웠기 때문에 이거 먹고 이따가 한 10시 전에 한 끼를 다 먹을 겁니다. 그렇게 해야 이게 제가 하루 종일 먹어야 되는 칼로리 3000에서 3100 정도를 맞출 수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다이어트만큼 쉽지 않습니다. 이 좀 lean mass up bulk up을 한다는 게. 그래서 이렇게 좀 되게 건강한 식단 같죠? 저는 굉장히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만 한번 드셔보세요. 후회하지 않을 겁니다. 제가 친구들도 몇 번 해줬었는데 맛없다고 한 사람이 없어요. 기본적으로 시판 이탈리안 드레싱을 쓰기 때문에 맛이 없기가 힘듭니다. 속세의 맛이 들어가 있어요. 비빔면보다는 건강할 거 아니에요? 딱 비주얼상 추천드립니다. 아까 그렇게 샐러드 파스타랑 먹고, 저도 뭐 주전부리를 많이 하는 편은 아닌데 가끔 하고 싶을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이렇게 과자 대신에, 과자 대신? 이것도 과자죠. 이렇게 그 베이글 칩을 올리브영 같은 데서 몇 개 사놓고 먹습니다. 제가 예전에 대회 준비할 때도 베이글 칩을 한번 먹고 약간 눈이 돌 뻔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는 뭐 모든 게 맛있을 시기긴 하지만 요즘 먹어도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갈릭 버터 베이글 칩을 뭐 허니 버터 이런 거 여러 개 사놓고 약간 주전부리 오늘 하고 싶다, 오늘 또 마지막 날이기도 하니까 그럴 땐 집에서 이렇게 베이글칩 하나 먹겠습니다. 이게 칼로리가 한 팩에 260kcal고 탄수화물 45, 당류 18, 당이 좀 많네요. 당이 좀 많고 지방은 6에 단백질 6. 오늘 토탈 얼마 먹었는지를 따져보면은 당 6, 당 18g 정도는 괜찮습니다. 그냥 과자를 먹는 게 영양학적으로는 더 안 좋을 거예요. 그래서 저의 사랑 베이글칩. 저는 올리브영 저번에 들렸다가 샀는데 베이글칩 맛이 되게 많더라고요. 피자 맛도 있고 이런 갈릭 버터 베이글칩도 있고 그랬는데 여러분도 한번 먹어보세요. 이게 한 팩에 한 260kcal면 나쁘지 않거든요. 베이글을 그냥 들고 다니면 사실 좀 뭐라 하지? 겨울이야 좀 괜찮을 수 있지만 데워 먹을 수 없고 이런 상황에서는 조금 눅눅하게 먹을 수 있는데, 눅눅하거나 딱딱하게, 이런 베이글칩은 당류 조절만 잘 하면은 괜찮게 먹을 수 있습니다. 마늘빵 얇게 슬라이스한 거 먹는 느낌이에요. 예, 오늘의 마지막 끼니는 햇반 그냥 일반 공기랑 그리고 고추참치 그냥 비벼서 깔끔하게 빠르게 해 먹을 겁니다. 고추참치가 이거 작은 캔인데 한 캔에 120kcal고 지방이나 당 이런 것도 적고 단백질은 13g 정도 들어있습니다. 고추참치 13g이 좀 부족하다고 생각되면 사실 계란 후라이 하나 해가지고 올려 먹으면 그게 국룰인데, 오늘은 제가 목표한 단백질은 다 채웠고 해가지고 고추참치만 가볍게 비벼 먹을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끼니니까 탄수화물 먹을 때 이제 좀 혈당 스파이크 오지 않도록 apple cider vinegar도 같이 한 잔 먹어줄 겁니다. 햇반 한 공기에 딱 작은 캔 하나 비벼 먹으면 딱 맞습니다. 큰 캔은 조금 짤 수 있을 것 같고 일반 햇반 한 공기에는 딱 고추참치 작은 거 한 캔. Very good. 그리고 apple cider vinegar 한 잔. 고추참치 이런 거는 되게 영양적으로 괜찮아서 한번 적극적으로 사놓고 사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좀 비벼가지고 오늘의 마지막 끼니, 2024년 마지막 식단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렇게 24년도에 좀 뭔가 안 좋은 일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연말이 다들 침착하고 이렇게 지나가는데 25년도에는 다들 좋은 일만 있고 좀 안 좋은 뉴스 좀 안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24년도 마지막 운동, 식단, 브이로그 끝! 끝!